아그들, 재롱 부려야지. 재롱 부려야지. 자, 이제 올라와. 자, 재롱. 우리 버터의 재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버터 어디가? 버터 이리 와봐. 재롱 부려줄게. 하트. 우리 버터는 한쪽 눈이 없어요. 버터야, 언니 봐봐. 해적왕이거든요. 해적왕. 한쪽 눈이 없는데 눈치는 제일 빠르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거를 날려주는 걸 좋아해요. 이거를 절대 먹지 않아요. 버터야, 이거 먹자. 안 먹어요. 절대 안 먹어요. 왜냐면, 자, 봐보세요. 먹을 거야? 이렇게, 이거 봐요. 지금 견주, 견주죠? 자, 이걸 날려달라는 소리예요, 지금. 언니가, 아, 날려줄, 날려줄 건데. 갖고 와. 응, 그래. 자, 날린다. 아니, 기다려. 뛰어갔어요. 자, 이제 물어올 겁니다. 키위에는 이 간식을 좋아하는 애인데 아무튼 쟤 지금 헤매고 있어요. 못 꺼내게 줬나 내가? 지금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꺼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나 봐요, 지금. <laughs> 포기했어요. <laughs> 포기했어. 새로 줘야겠어요. 자, 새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버터가 즐거워하는 시간. 버터는 이거 절대 먹지 않습니다. 자, 날려줘야 돼요. 이제는 찾을 수 있게 날려줄게. 샷! 자, 이렇게 갖고 옵니다, 이제. 이렇게 갖고 와서 저한테 틱! 이렇게 던져줘요. 그러면은 제가 다시 착! 날려줍니다. 어? 어디 갔지? 거기 있네. 찾았습니다. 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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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날려줄게. 핫! 갖고 와. 아이고. 자, 다시 샷! 갖고 와. 탁, 뱉, 뱉는답니다, 이렇게. 샷! 날렸어. 어디 갔지? 여기 있는데, 바보. 여기 있는데. 찾았습니다. 갖고 와. 응. 자!
자! 갖고 와. 내 언니 줘. <laughs> 이번엔 좀 멀리 날려볼게. 줘봐, 이리 와봐. 갖고 와. 응, 네, 갖고 와. 응. 야! <laughs> 갖고 와. <laughs> 고마워. 간다. 슛! 아, 갖고 와. <laughs> 자, 간다. 야! 자, 갖고 와. 아이고, 잘한다. 야! 갖고 와. 자, 이제 제가 사인을 하나 보낼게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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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 아주 똑똑하죠? 제가 끝이라는 사인을 보내면 이렇게 먹어요. 끝이라는 걸 아는 거죠. 아주 똑똑해요. 엄청나게 똑똑합니다, 이 아이는. 보통 내기가 아니에요. 제가 경험해본 고양이들 중에 제일 똑똑합니다. 사실 처음엔 키위가 제일 똑똑한 줄 알았어요. 왜냐면 얘는 손을 하거든요. 보여줄게요. 키위 손? <laughs> 얘가 질투를 하네. 키위 손? 아이고 착해. 키위 손? 아이고 착해. 이러면은 제가 이제 이걸 주죠. 응, 맛있어. 조금 더 놀아줄까? 조금 더 놀아줘야겠어요. 자, 버터. 자, 샥. 올라갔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아이고, 잘했어. 얏! 자, 갖고 와. 아이고, 잘한다. 얏! <laughs> 갖고 와. 줘. 아이고, 잘한다. 헷! <laughs> 갖고 와. 아이고, 잘하네. 헷! 자, 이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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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끝이라는 사인을 보냈어요. 자, 끝. 끝.
제가 끝이라는 사인을 보내면 이제 먹습니다. 이렇게. 진짜 리얼 아이큐 백. 얘는 아이큐가 도대체 몇이냐, 넌. 요물이야, 요물. 와, 진짜 너 끝내준다. 진짜. 손만 하면 딱인데 손을 안 해, 손. 알면서 안 하는 것 같아. 끝이라는 걸 아니까 지금 새로 발견한 것도 먹습니다, 이렇게. <laughs> 얘는 지금 이거를 알았어, 줄게, 키위. 손 하면 줄게. 손? 키위 손? 손? <laughs> 버터 질투. 키위 손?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했어. 그럼 먹어야지. 이거 줄게. 아이, 맛있어. 키위야. 손? 키위 손? 손? 아이고, 착하다. <laughs> 아이고, 똑똑해. 좀 줘야지. 좀 큰 거 없나? 큰 걸 줘야 되겠어. 자. <laughs> 맛있어요? 음. <laughs> 떨떨이. 조금 뛰어다녔다고 목이 말랐나 봅니다. 목이 탔어. <laughs> 수분 섭취 중.
빛에 의해서 그림자 때문에 두 개의 라인이 만들어졌을
기지개까지 피시고. 어디가?
머리카락이 가운데 가려지면서 코 윗부분만 보이시는
어디가? 가네.